一人ずつお願いします。
자, 자, 제가 진행할게요.
はい。
네, 손 어디?
오케이.
네, 네.
평양냉면이요.
평양냉면.
なんて言ったの？
네, 한국에 와서 평양냉면을.
おお。
冷麺か。
冷麺。
자, 또 여기 앞에 간장게장.
간장게장 うまいよね。あれは好き。
네, 간장게장 진짜 좋아합니다.
간장게장 大好き。
何？
정말 좋아합니다.
カニ？
カニカニ。
간장게장。
간장게장。
감독님 조금 전에 침을 꼴깍 삼키셨습니다.
えー、なんか私でもね。
本当に。
한 번만 더 여기 맨 앞에.
うん。
네.
はい。
아, 여기, 네, 두 분 다 얘기해 주세요. 닭발.
닭발。
唐揚げ。
가라니.
鶏の足。
え
저희 발만 먹습니다.
でもね、私ね、辛いの苦手なの。
매운 걸 못 먹습니다.
ちょっとちょっと辛いのなら。
辛いの
약간 매운 건 괜찮고요. 너무 맵지 않은 걸로 추천해 주세요.
はい。
아, 곱창, 곱창.
호르몬.
じゃあ。
ああ、そっか。
여기, 여기 아까 여기 고르신 분, 아까 치맥, 치킨과 맥주.
チキン。
唐揚げじゃん。
그러네요. 가라아게와 비루네요. 네, 한국과 일본 이렇게
あのさ、あれあれって流行ってないの？チーズタッカルビって流行ってないの？
한국에서 치즈 닭갈비는 별로 인기 없나요?
日本 ですごい流行ってる。
日本ですごい
일본에서 굉장히 유행합니다.
みんな食べに行ってる
다들 먹으러 가요. 치즈 닭갈비 너무 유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新大久保はもうチーズタッカルビしかない。
そう。
신오쿠보에 가면 정말 치즈 닭갈비 파는 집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군요. 한국에서는 한 몇 년 전에 굉장히 유행을 하다가 이제 일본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음식이 되신 것 같네요.
あ、あれあるじゃん。あのさ、アメリカンドッグみたいなさ、こう。
あ、
그 아메리칸 덕 같은 굉장히 이렇게 치즈가 쭉 나가는
なんかあのなんていうあのチーズのさ、ホットク。
ホットクだ。
호떡.
私最近原宿で食べたの。
하라주쿠에서 얼마 전에 먹었어요.
ホットク、ホットク。
아, 네. 아, 여러분 진짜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두 분이 이거 다 드시고 가려면 하루 더 계셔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네, 어우, 저희가 그런데 벌써 예, 진행할 시간이 좀
そうなの。そう
일주일 정도 있고 싶습니다.
아, 네, 환영입니다. 어, 많지 않아.